대전의 최고 핫한 뉴스.
편하게 물어봐.
요즘 그거 좀 얘기 좀 한번 해줘봐. 여기 잘 몰라요, 사실은.
아니, 아니, 아니. 질문을 해줘야지. 뭔데, 그 아,
아니, 핫한 뉴스 뭐 있잖아.
뭐 최근에 뭐 정치적으로는 그 김소연 의원이 SNS에 폭로한 그
그지?
그거 진짜 충격적이더라.
예.
수사
아니,
아, 그거.
막바지까지 이제 가고 있는데요.
지금 2명 구속됐고, 예.
2명 구속됐고 그 돈을 전달한 서구의 방차 서구의원 어제 검찰에서 소환 조사하고.
어.
아, 그분은 달라고 해서 줬는데도 그렇게 되는 거네요?
아, 그럼 공여죄가 되지.
당연하죠.
공여.
아, 그래요?
그분은 입장은 자기가 자발적으로 먼저 준 게 아니라 상대방에서 뭐
그,
강요했다.
강요에 의해서 요구했다고 해서 검찰에서도 그 부분하고 좀 수사에 좀 협조적인 거를 감안해가지고 구속은 안 시키고 그냥 불구속 입건한 상태에서 기소할 거고
아, 그래서.
요새는 뭐 수사 바게닝이 있으니까.
근데 그 얘기에 대해서 누구 얘기로는 이게 목표가 어디냐?
야, 그게 재밌더라.
그거까지 자꾸 나오죠, 바깥에서.
그게 사실 재미는 있는데
막 나오더라.
예.
결론부터 말하면 오보고요.
그까지는?
예, 오늘도
뭐 박범계 의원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를 들면 이제 뭐
박범계 의원하고 박장현
아, 예.
그쪽을 타켓으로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일부 나오더라고.
의원하고 그거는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진 게 오늘도 검찰 고위 관계자가 설명을 해줬는데
예.
음.
국회의원 관련 수사는 사실이 아니고
그거는 무슨 뭐 여당이라고 그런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일단 지금 연관성이 희박하거든요. 왜 그러면 돈 문제 가지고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선거를 도와줬다고 뜬구름 없이 다른 얘기가 나오니까 저희들도 취재하는 현장에서 좀 답답해서 그 기사를 썼던 후배들한테도 확인을 했는데 자기들도 사실을 확인하고 쓴 건 아니고 주변 얘기를 듣고서 썼다고.
저는 궁금한 게 그 뭐 윗선으로 뭐 어디까지 가느냐 이거보다는 그 시의원이 얼마나, 예, 김소연 시의원이 얼마나 선거 과정 중에 괴롭힘을 당했으면은 그걸 선거가 끝난 후에 그걸 SNS에 뭐 그런 것을 남기느냐 하는 어떤 뭐 그런 뒷얘기가 좀 저는 궁금해요.
예. 김소연 의원. 예.
뭐 혹시 무슨 뭐 사연이 있는 건지.
뭐 직접 들은 얘기는 아닌데 김소연 의원이 뭐 다른 분들한테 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는데 그 김소연 의원이 아기가 있는데 선거운동 과정에서 막 돈을 여러 차례 요구받으면서 너무 심적으로 힘들었는데
음.
음, 음.
그때 아기가 좀 더 아팠다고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 나중에 이게 좀 마음이 아파가지고 쌓아뒀다가 좀 수습을 한 다음에.
김 의원이 돈을 요구받으면서 그 스트레스 때문에 그
그렇죠.
근데 이분이 변호사란 말이야.
애기도 뭐 영향을 받았다.
네.
그러면은 법적인 문제를 잘 안단 말이야, 사실은요.
그러니까 주진 않았잖아요, 돈을.
그래서 이제 안 주고 아무튼 어찌됐든 끄집어낸 거란 말이야, 그죠?
압박을 받았지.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까지도 파장 예상했을 수도 있지, 사실은.
근데 이제 법률적으로 사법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윗선이라고 그래서 예를 들어 박범계 의원이나 또 전문화 그 전 의원은 허태정 캠프의 핵심적 역할을 했잖아요. 그 선거 과정에서.
선대본부장인가?
뭐 어쨌든 간에
총괄본부장이겠죠?
공동선대본부장.
공동선대본부장.
그러면 어떤 그리고 실제로 이 문제가 있기 전에 전문학 전 의원은 뭐 부시장, 정무부시장 얘기도 거론됐고 청와대 행도 거론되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예, 청와대는 인사검증까지 끝난 상태였죠.
그렇다면 사법적인 문제를 떠나서도 정치적으로 나는 그 뭐죠?
아,
무관하다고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 나는 봐요. 책임을 좀 지고 예를 들어 윗선이라고 하는 뭐 박범계나 뭐 허태정 그 지금 현 시장도 그 문제에 대해서 나는 무관하다든가 아니면 멘트를 해야 되지 않느냐.
누가? 윗선이라고 하는 박 의원님이나 이런 분들이, 예,
그 김기석 기자가 썼나 누가 어느 칼럼에서 쓴 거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도의적으로 그 얘기를 해야지 노코멘트로 지금 계속 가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건 정치적으로 저는
어제도 관련 박범계 의원이 좀 법적으로는 책임이 없을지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당시에 대전시당 위원장을 맡으면서 선거를 총괄을 했고 자신의 지역구에서 벌어진 일이고 하니까 좀 그 법적으로는 책임이 없다고 하더라도 도의적 그다음에 정치적으로 좀 코멘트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물어봤더니 그럴 생각이
그러니까 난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지.
음, 아,
없다. 그래서 기사를 썼더니 또 뭐 보좌관들이 전화오고 상당히 민감하게 좀 반응하고 있더라고요.
어, 아.
그러니까 이 사건 자체에 언급되거나
왜 그러냐면
우선은 그
연결되거나 하는
내가
자체가 불편하다
게
기억나는 게
이거지, 자체가.
그렇죠. 부담스럽죠.
김소연 의원을 공천하면서 박범계 의원이 엄청 자랑을 했어요. 내가 그 변호사도 시의원, 소위 말하는 지방 의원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통상 그랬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정치거나 뭐 국회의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변호사 정도면 뭐 국회의원을 도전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자기가 가장 훌륭한 김소연 의원을 우리 동네 의원으로 추천해서 훌륭한 사람이 됐다고 이렇게 됐고, 전문학 의원 전 의원은 내가 알기로 의원, 시의원 하지 말고 놓고 나와서 소위 말하는 대전시장 그 정권 창출에 같이 하자 이렇게 유인한 사람이 박범계 의원이라고 하면 정치적 책임을 무관하다 볼 수 없다고 봐요.
우리 동네 시의원 이렇게 타이틀로 다 달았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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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리를 놓고 나와서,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그거에 대해서 멘트를 해야지. 사법적 책임을 지라는 그런 뜻은 아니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자기가 저기를 해야지.
지라는 게 아니고,
그건 난 부당하다고 봐요.
당시에 김소연 의원이 그 로스쿨을 다녔는데 그 지도교수가 박범계 의원하고 같이 우리법 연구회인가 같은 멤버였던 걸로
왜 좀 잘 된 거 있으면 나서가지고 뭐 모든 걸 자기가 하고. 아, 김소연이,
지도교수 예.
의원의 거기 교수가, 어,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연결고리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김소연 변호사를 정치에 입문시킨 거는 박범계 의원이었죠.
아니, 그리고 자랑을 했고.
그건 맞고, 그렇지.
왜 그러냐면 박범계 의원이 그 허태정 시장이 당선되고 이것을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할 정도로 자랑을 했다고. 예를 들어서 이 게임은 그런 게임의 기획이니 뭐 선거 과정에서 선거 그 전략 같은 걸 세울 때도 뭐 거의 박범계 의원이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그 요인 중에 하나가 전문학 의원, 김소연 의원, 방차석 의원 뭐 이런 사람들도 무관하다고 볼 수 없어요. 난 그런 측면에서 사법적인 문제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얘기해야 된다고 봐요. 그런 것들을 왜 뭐 좀 잘 됐을 때는 내가 했다고 그러고.
근데 이제 내가 김소연 시의원을 우연한 자석에 한번 만났어요. 제가 최근에 우연에 만났는데 그 상당히 당차더라고, 양반이 보니까는 당차고 이 불의를 도저히 못 참는 이런 게 아주 딱 돼 있더라고 보니까는.
음, 음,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저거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박범계 변호사가 의원이 뭐 어떤 여성으로서 또 새로운 신진을 발굴하고 이제 해왔긴 해왔는데 이 그 뭐지 그 김소연 의원은 김소연 의원 나름대로 또 자기 그게 있었던 거야 사실은 기본적으로. 그래갖고 그 말 맞다나 그런 그 부정적 그 돈 요구가 나오고 왔을 때는 딱 자르는 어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뜨거워 하겠지 저쪽에서는.
그렇죠. 나는 오히려 이런 측면에서는
그냥 훌무듬이 넘어갈 줄 알았는데 딱 자른 거예요 보니까는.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우리 언론계에 있는 분들이 사실은 김소연 의원 같은 사람들을 또 키워야 돼요.
대단한 용기지 사실은.
왜 그러냐면 옳지 않다고 생각한 걸 묻어가지 않고 지적함으로 인해서 파장은 있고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아, 이거 얼마나 어려운 쉽지 않은 거지.
그거 폭로한 거를 쉽지 않은데 그런 거를 그럼 묻어갈 수 있는 일을 그렇게 했다는 거는 정치적 자질이 있는 거예요.
그죠? 다 묻어갔지만 그동안에. 예. 그렇죠.
소위 말하는 개혁을 할 수 있는 개혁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실은 뭐 시의원이 아니라 앞으로 좀 국회의원으로도 키우고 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돼야 된다. 어? 뭐 대충 국회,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어떤 자리가 목표가 되지 말고 내가 그 자리에 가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런 분들은 뭐 시의원 활동 잘하면 국회로 보내서 어떤 옳지 못한 길이라든가 이런 걸 좀 지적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 좀 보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건 아무튼 제대로 하나 보여준 것 같아요, 이번에.
그렇죠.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 김소연 의원이 이번 폭로건을 통해서 여러 정치 환경을 바꾸고 여러 가지를 이런저런 뭐라고 하죠? 브로커라고 하나? 그런 사람들 선거판에 항상 있거든요.
소위 말하는. 예.
아, 많아, 많아, 많아.
그런 사람들은 지금도
<laughs>
그러면, 그럼, 그럼, 아, 그럼, 그럼.
아마 벌벌 떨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경종을 울리고 정치 문화를 바꾸는 데는 일조를 했는데 시기적으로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그 돈을 요구 받았을 때 그때 폭로를 했으면은
음. 아, 그게 선거 전이죠. 선거
음.
예, 선거 전에 그때
전.
아.
폭로를 했으면은 김소연 의원의 진정성이 더
아, 그것도 재밌는 지적.
아,
돋보였을 텐데 공천 받고 선거 끝나고 공천도 단수 후보로 추천돼가지고 경선 없이 되고 그 선거도 뭐 일방적으로 뭐 쉽게
당선되고.
음, 아,
해서 당선이 된 다음에 뭐 준비를 했다는 좀 느낌이 들거든요. 이걸 폭로할 때 뭐 사실은 그 고발장을 썼다가 주변에서 만류해가지고 고발은 취소하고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렸는데 그게 시점이 당시에 바로 했으면은 더 파급 효과도 크고 예, 의미가 있었죠.
더 의미가 있었다.
음,
뭐 그때도 그렇지만 사실은 당선되고 폭로했다는 것도
예, 끝나고 나서도 하는
예,
의미가
거는
그럼요.
있어요.
제가 근데
아니, 이게 나오니까는 그 다른 당 당협위원장 어떤 누가 진짜 아이고 앞으로 이제 이런 거 딱 끊어지겠다고 예, 좋아하더라고.
그렇지.
<laughs> 얼마나 브로커가 많았으면은.
아, 그럼요.
그지?
옛날에 선거하는 사람들 전 이제 선거하는 그러니까 초년병 정치 신인들에게 얘기해 주는 게 그거예요. 선거에 출마하면 아마 자기 그 뭐지 유권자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맨만이라고 해서 쫓아오는 사람 많다.
예. 보통 명단 가지고 오고 뭐 그렇지요.
그러고 명단 갖고 와갖고 돈으로 빠타한다. 그거 절대 가면 안 된다.
예, 이메일 가지고.
이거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김소연은 하나가 아니라고. 그 안에 잠재돼 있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이제 아까 이런 사건을 계기로 앞으로 이런 일들은 좀 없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대략 지금 마무리로 들어간 건가 지금?
네, 이번 달까지 기소를 할
아니
예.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번 수사는 좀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고 다만 좀 주변에 대전시청 공무원들이 아니면은 선거판에 있는 분들이 좀 우려하는 거는 그 압수수색 과정에서 당사자들 구속된 사람들 휴대폰하고
예. 뭐 또 나올 수, 그 안에 뭐 있을 수 있다.
컴퓨터하고 다 압수를 당했기 때문에 뭐 나중에라도 뭐 그 전혀 이번 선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수사가 새로 시작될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우려는 있습니다.
예, 예. 뭐 일부는 돈이 어디로 정치 자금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거는 말이 사실이 아니고요.
아니?
이거 관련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소문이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 오전까지 확인된 거는 뭐냐면은 그 방차석 의원이 변모 씨한테 총 3차례에 걸쳐서 4,400만 원을 제공했고 그 돈은 뭐 선거 비용으로 쓰이거나 아니면 개인 뭐 월급 형식으로 이렇게 지급된 게 4,400만 원이요.
별 얘기 나오는 중에. 어. 음,
700만 원, 1,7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4,400만 원이 건네졌고 그중에 2천만 원은 나중에 되돌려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되돌려 받았고.
네.
아, 그러시구나.
그냥 그 뭐 지역에서도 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되돌려 받은 것도 이제 김소연 의원이 돈을 안 주고 이제 항의하고 문제를 삼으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문제를 삼으니까 그것도 자기 문제가 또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또 같으니까.
아 그거야 뭐 다른 사건 난 이후에
아,
네.
되돌려줘도 뭐 정상은 참작돼도 뭐 받은 건 사실이고 되돌려준 건 다음의 문제니까.
음.